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저는 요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는데 오늘은 하나님은 용기 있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하나님은 용기 있는 사람을 좋아하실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고 성경에서 용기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았는데 의외로 성경에 용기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용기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보면 단 8회만 용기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용기를 가져라 라고 말하는 것은 거의 나오질 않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용기라는 것이 교만과 비슷한 부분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뭔가 용기가 있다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과 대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어떤 면에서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 그런 모습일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무서운 적과 맞서게 되었을 때 용기 없는 사람은 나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용기 있는 사람은 겁내지 않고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을 믿고 그렇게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만한 사람의 모습과 비슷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가장 미워한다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용기 있는 모습이 자칫 교만한 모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용기라는 단어를 이렇게 즐겨 사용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너무 용기라는 단어가 조금 나온다 생각이 들어서 영어로 용기에 해당되는 courage라는 그 단어로 영어 성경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26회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courage가 26회고 한국말로 용기가 7, 8회밖에 안 나오는데 그러면 이 courage가 어떻게 한국말로 번역되는가를 또 찾아보니까 이 courage가 담대라는 말로 번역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이 담대라는 말로 성경을 검색해 보니까 63번이나 또 검색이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1장 6절로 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라고 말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여 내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시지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는 것이 용기를 가지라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기라는 말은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는 대장부가 되라는 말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2장 1절로 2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죽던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을 때가 되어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고 당부의 말을 하면서 가장 먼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대장부가 되는 것, 즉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것, 다시 말하면 용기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고 그것을 아들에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로 검색을 하면 72회나 반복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위축되어서 그렇게 졸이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고 용기를 가지는 그런 삶의 모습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좋아했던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것을 보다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용기 있는 사람으로 우리는 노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방주를 짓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직 비가 오지 않는데 더더군다나 강이나 바다 앞이 아니라 또 그 산 위에서 모든 동물들이 쌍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마어마한 방주를 짓는 일을 노아가 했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조롱하고 그런 배를 왜 짓냐고 시비를 걸고 그런 큰 배를 못 지을 거라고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담대하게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이것은 마음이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으면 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또 아브라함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딘지 모르는 곳, 하나님께서 앞으로 보여줄 땅을 향해서 고향을 떠나서 나아갔습니다. 이건 역시 굉장한 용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고향을 떠나서 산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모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굉장히 담대하고 용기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용기하면 우리는 누구보다도 다윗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 같은 그런 거대한 사람들을 앞에서 겁을 내고 있을 때 다윗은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 있게 골리앗과 맞서 싸웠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크게 들어 사용한 사도 바울에게서도 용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로 24절 말씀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선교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말렸습니다. 돌아가면 틀림없이 큰 핍박을 당할 것이라고 말하고 그것을 예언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겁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달려가야 할 길과 사명을 위해서 또 내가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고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목숨을 걸고라도 내가 할 일을 하겠다라고 말하는 그런 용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고 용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을 좋아하시고 그런 사람들을 높이 들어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 스스로를 높게 생각하는 그런 교만한 사람을 미워하시지만 동시에 두려워하고 겁을 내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온당하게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31장 6절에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광야 생활을 40년간 하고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들에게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이라는 낯선 땅에 들어가는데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싸워야 되는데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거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더더군다나 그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싸워야 할 때 겁을 내는 것은 당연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또 우리의 삶의 지혜일 수도 있고 그런 본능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더 잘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두려움이 없다면 그 사람은 많은 위험들 속에서 오래 살아가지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겁이 난다고 해서 우리가 도전하지 않는다면, 용기를 내어서 그것과 맞서 싸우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겁을 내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골리앗이 쳐들어왔을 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골리앗과 맞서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자기 몸에 한 두 배나 되는 그런 골리앗을 보고 겁을 내고 내가 싸워서 못 이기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대가 무섭다고 주저앉아 있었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 그런 무서운 골리앗 앞에서 용기를 내었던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되었고 골리앗을 물리쳐서 영웅이 되고 왕의 자리까지 높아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용기는 자칫 교만과 연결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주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교만하게 나는 능히 골리앗을 이길 수 있다라고 골리앗에게 덤볐다면 다윗은 그냥 생각 없이 까부는 소년으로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다윗의 용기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자기 자신의 힘을 믿고 생겨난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로 47절 말씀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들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골리앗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손에 골리앗을 넘길 것이다. 넘겨서 이기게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용기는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생겨난 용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용기를 다윗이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어렵고 힘든 문제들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지게 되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를 가로막기도 하고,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그런 벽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용기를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겁을 내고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용기를 내어서 맞서 싸우고 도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뒤에 하나님께서 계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이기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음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31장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실 것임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혼자 두시지 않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장부처럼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장부가 되어서 모든 문제들 앞에서 굴복하고 겁을 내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그 문제들과 부딪히고 그것을 싸워 이기려는 그런 용기 있는 모습을 갖고 있기를 원하고 그런 용기 있는 사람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대장부가 되고 담대하게 맞서 싸우는 용기 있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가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